안녕하세요. 원투콜 TV 주인장입니다. 며칠 동안 찜통이죠? 며칠 동안 공식적으로 장마는 다 끝났다고 하네요. 예, 비가 안 와서 뭐 일하기는 좋은데 또 폭염이 이렇게 연일 계속 내려지는 가운데 우리 용달 사장님들, 이삿짐 하시는 사장님들 노고가 많으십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은 자기의 건강관리를 위해서 뭘 드시나요? 저는 뭐 특별히 영양제, 뭐 센트럼이라든가 뭐 이것저것 뭐 눈 영양제 뭐 대여섯 개를 챙겨 먹고 있는데, 그것보다는 저는 그 양파즙을 거의 물처럼 먹고 있어요. 요즘에 양파 값이 좀 많이 내려갔고, 양파즙을 내리는데도 비용이 그렇게 많이 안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렴하게 양파를 막 100포, 200포씩 싸놓고 물처럼 먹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그 피곤한 날 이렇게 양파즙을 먹으면 그 피곤이 좀 그렇게 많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. 저한테 그 맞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연일 내려지는 폭염에서 건강관리 본인들이 알아서 잘 챙기셔야 돼요. 누가 챙겨주진 않습니다. 네, 오늘 지금 가는 곳은 대전 유성에 위치한 오피스텔이고요. 이 고객님은 제가 5월 달에 이사를 한번 해드린 고객님이세요. 그런데 이번에 직장 문제로 일산으로, 경기도 일산으로 발령이 났다고 하셔갖고 내일 이사 가시는 고객입니다. 지금 우리 고객님께서는 일산에 가 계시고요. 이사 때문에 오늘 내려오신다고 했는데 제가 내려오지 말라고 했어요. 짐도 뭐 그렇게 많지 않고요. 제가 오늘 전부 다 미리 포장을 해놓고 그렇게 작업을 사전에 준비할 예정이고요. 그 내일 바로 아침에 일산으로 떠나려고 합니다. 예. 원투콜은 이렇게 아무도 없는 집에 가서 이사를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해드리는 것 같아요. 그 뜻이 곧 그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. 아무튼 고객님이 안 계시는 곳에서도 세심하고 꼼꼼하게 작업을 해드려야 되겠죠. 예, 그거는 뭐 기본이고요. 예. 한번 고객님 집으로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원투콜 오늘 유성으로 이사하러 왔습니다. 예, 여기 실내 주차장 지하 입구인데요. 예, 2.3m 높이가 돼갖고 이 안쪽으로 흰둥이 차량 쏙 들어왔습니다. 아주 이쁘게 들어왔네요. 네, 한번 올라가서 우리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싱글 남자분 혼자 사시는 주방을 한번 보고 계십니다. <laughs> 별거 없네요. 예. 아주 간소하게, 아주 간소하게 물건이 있고요. 제일 큰 게 이제 매트리스 두 개가 제일 큰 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책상 한 세트 있고, 책상이 화이트 색깔이네요. 깨끗하게 포장해서 가게 되겠네요. 예, 이렇게 해서 오늘 고객님이 안 계신 가운데서도 원투콜이 한번 이쁘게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대왕 콘프레이크네. 대왕 콘프레이크. <laughs> 으쌰. 오, 예. 쏙 들어갑니다. 예. 네, 우리 지금 유성에서 지금 2시간 동안 포장 및 상차 작업 다 완료했습니다. 오늘 짐을 실어 놓고요. 내일 경기도 일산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예, 원투콜 끝까지 안전하게 이렇게 고객님들 찾아뵙겠습니다. 내일 뵐게요. 예.
오늘 오전 7시에 대전을 출발해서 지금 일산으로 가고 있습니다. 어저께 차에 실어놓은 짐은 안전하게 잘 적재가 되어 있고요. 오늘 서울의 기온이 섭씨 37도라고 합니다. <laughs> 아유, 그리고 제가 가는 일산 고향 그쪽은 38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. 아휴, 어쨌거나 그 온도는 제가 바꿀 순 없고 38도가 이기는지 원투콜이 이기는지 한번 해봅시다. 서울 입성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조금 전 뉴스에서 앵커가 오늘의 더위는 찜통 더위가 아니라 가마솥 더위라고 그러네요. <laughs> 네, 가마솥 통닭은 먹어봤어도 가마솥 더위는 정말 간만에 듣는 말입니다. 네, 오늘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산에는 고객님이 남성분이라서 일산 작업 시 같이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지금 원투콜은 반포대교를 건너가고 있습니다. 저 앞에 우뚝 솟은 남산타워가 보입니다. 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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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서 일산 장항동 도착했습니다. 7시에 출발했으니까 지금 10시 10분. 화장실도 들리고 커피도 한 잔 먹고 3시간 정도 걸렸네요. 예. 900m 남았습니다. 안전하게 도착지까지 가도록 할게요. 예, 오늘 대전에서 일산 여기 장항동까지 잘 도착했고요. 올릴 때는 고객님이랑 같이 작업을 하실 거예요. 5월 달에 만나뵌 고객님인데 또 반갑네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<laughs> 예, 이렇게 또 갑자기 이사하게 됐어요?
네,
5월 달에 하신 직장 때문에 그러신 건가요?
네, 갑자기 이렇게 옮기게 됐고요.
아, 예.
이렇게 항상 이렇게 여기 이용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 같이 한번 올리시죠. 예. 뭐 큰 거는 지금 매트리스 2개랑요. 보시면은 뭐 바구니 한 4-5개, 그리고 박스쯤 있고요. 예. 엘리베이터서부터 고객님 댁 집까지 동선이 100m 됩니다. 100m. <laughs> 동선이 100m 돼요. 100m. 어우, 대박입니다. 끝이 안 보이네요. 끝이 안 보여요. 의자 갖고 오세요. 끝이 안 보여요. 어디에요? 어디? 저 멀리네요. 저기 보이네요. <laughs> 예, 대전에서 일산까지 이사 고객님과 같이 올리고 정리하는 작업 1시간 만에 잘 끝났습니다. 아, 오늘 여기 일산의 온도는 지금 38도를 가리키고 있는데요. 아무리 38도라도 날씨는 원토코를 이길 수 없습니다. 또 볼게요.